어서오세요. 찾으시는 게 있으신가요?
음, 여름도 다 끝나가는데 정신없이 일만 하느라 남들 다 가는 휴가 저는 한 번도 못 가봤거든요. 다 내려놓고 일상에서 떠나 진짜 제가 좋아하는 일을 하며 즐거움을 만끽하고 싶어요.
마침 적당한 게 있네요.
그게 뭐죠?
이건 말이죠.
축제의 도시 새로운 안동, 원도심에서 천만 관광객을 품다 안동국제탈춤 페스티벌에선 무엇이든 가능합니다. 유네스코 인류무형유산으로 빛나는 한국의 탈춤과 오대양 육대주 전 세계의 탈춤을 한자리에서 만날 수 있는 특별 초청 공연, 오감만족 금강산도 식후경, 먹거리 컨설팅을 통해 백종원 먹거리존도 운영될 예정입니다. 감춰둔 끼를 마음껏 발산하고 싶으신가요? 전문 예술인과 단체, 직장인 등 안동국제탈춤 페스티벌에 관심이 있는 시민들이 직접 기획하는 시민기획 프로그램 모집부터 전 세계 모든 탈놀이꾼들이 모여 서로의 실력을 뽐내는 세계 탈놀이 경연대회 모집까지 여러분의 끼와 재능을 펼칠 기회들이 바로 이곳 안동국제탈춤 페스티벌에서 펼쳐집니다.
주문하신 메뉴 나왔습니다. 입에 맞으시나요?
음, 좋네요. 다음에 또 올게요.
어서오세요.